색깔만 기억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카드도 역시나 스페이드 K 검정 색깔 카드입니다. 그러면 마지막은 뭔가 좀 특별한 거야 될 텐데 뭘까요? 마지막. 스페이드 K, 뭔가 좀 다른 거. 조커, 또 뭐가 있죠? 카드 중에? 하트, 다이아몬드. 좋아요. 방금 전에 답이 나왔었습니다. 꼬마 친구들이 원래 더 잘합니다. 네. 자, 바로 하트입니다. 하트. 하트는 뭘 말하죠? 사랑. 자, 지금부터 이 자리에 오신 분들 마음속에, 성도분들 마음속에 얼마나 사랑이 가득한지 저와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자, 다 같이 한번 해볼 텐데요. 검지손가락 다 한 번만 들어주시겠어요? 손가락, 손가락. 자, 그래서 하트 카드를 찾는 겁니다. 연습입니다. 하나, 둘, 셋. 하트 카드 어디 있을까요? 여기, 여기, 여기요. 마술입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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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쪽 마술인데요. 정말로요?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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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보셨잖아요. 어려우세요? 다시 한번 조금 빨리 해볼게요. 진짜로 잘해주세요. 하나, 둘, 어디 있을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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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요, 여기. 아니, 예, 맞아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고요. 자, 음악이 나오면 큰 박수 부탁드리고 음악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하트카드 한번 찾아보세요. 조금만 더 올려주세요. 그냥. 어디 있을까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잘 찾으셔야 됩니다.
지난 날 주가 바꿔주셨네. 높은 곳에 올라가 외치고 싶네. 날 향한 주님의 그 사랑 노래하리 날 구원하셨네. 예, 온종일 나 춤추리 그 사랑 때문에. 난 벅차네 주 행한 일 볼 때 어둡던 지난 날 주가 바꿔주셨네.
다들 하트카드 다 보이시나요? 하트카드처럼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마음속에 사랑이 가득하시길 바라겠고요. 그 사랑이 여러분들 자신만이 한 사랑이 아니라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분들을 그 누구보다 사랑하고 그 누구보다도 아끼는 바로 예수님 하나님의 사랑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사랑에 관한 이야기 조금 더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요, 로프를 가지고 이야기 좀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음악 좀 작게 틀어주시겠어요? 네, BGM으로 부탁드릴게요. 잘 보시면 제가 쉬운 질문 한 가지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 다 성경책 아시죠? 갑자기 목소리가 작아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다 아시죠? 예, 감사합니다. 고마워 얘들아. <laughs> 잘 보면 제가 흰색 로프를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잘 보이시죠?
네.
성경책에 보면 맨 처음 뭐가 나오죠? 차례요. 죄송합니다. <laughs> 예, 창세기가 나옵니다. 예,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맨 처음 누구와 누굴 만드셨나요? 예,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습니다. 역시 꼬마 친구들이 대답을 잘해주네요. 고마워 얘들아. <laughs> 여러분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을 때는요, 하나님과 저희 사람과의 관계는요, 이렇게 하나의 관계로 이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죄를 짓게 되죠? 예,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하나님과 저희와의 관계는요, 이렇게 단절돼 버리고요, 또 이렇게 어긋나 버리고 말았습니다. 사람들은요, 이 어긋나 있는 관계를 자신들만의 방법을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자기가 갖고 있는 물질, 돈이라던가 자기가 갖고 있는 권력이나 지식 등을 통해서요. 그런데요, 그 어떠한 방법으로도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희의 너무나 많은 죄를 보시고 이 세상에 누굴 보내주셨죠? 그런데 그게 누구시죠? 예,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하나님과의 저희와 이렇게 단절되고 어긋나 있는 관계를요, 하나의 관계로요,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런데요, 저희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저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린 그 사건을 알고 있으면서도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저희들의 욕심 때문에, 이기심 때문에, 게으름 때문에요, 자꾸만 자꾸만 멀어져 가려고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죠? 우리가 이 모든 죄를 하나님께 다가와서 고백하고 기도했을 때는 절대 이 관계를 놓지 않으신다고요. 누가 우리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협이나 칼이요.
이 자리에 계신 모든 한 분 한 분들이 예수님과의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그 사랑 안에서 영원히 단절되지 않고 지속돼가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